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또 말씀과 함께하는 하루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와 진리의 길로 인도하시며 우리의 입술을 통해 하나님을 찬양케 만드는 귀한 하루가 될 줄 믿습니다. 이런 하루 가운데 하나님께 더욱더 감사의 찬양이 흘러넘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107편에서 111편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이제 시편의 마지막 권으라 불리는 제5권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제5권을 107편으로 시작하면서 이제 바벨론 포로에서 이제 풀려고 난 뒤 하나님께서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자신의 백성을 잊지 않고 그들을 구원으로 이끄신 것에 대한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리는 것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108편에서도 그 다윗의 시가 나오는데 거기에서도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에 대해서 구원해 주실 것을 확실한 마음을 가지고 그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지할 분은, 우리가 의지하며 붙들 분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찬양하는 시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109편에도 이어서 다윗의 시가 나오고 있는데 이것은 탄식시로서 자신의 일생 동안 자신을 비방하고 조롱했던, 자신이 너무나 힘들었던 그 시기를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의 이 삶을 바라보시고 공의를 베푸시며 하나님의 정의를 실현할 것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10편에 가서는 이 부분에서는 오늘 공통적으로 나오는 것과 조금 다르게 메시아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을 통하여서 이 메시아가, 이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왕국이 결국은 세상을 통치할 것이다라고 하는 그 놀라운 메시지를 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111편에 가서는 누가 작가인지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언약을 잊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이루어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107편과 111편 이 두 가지 처음과 끝을 보시면은 뭐가 나오냐면 하나님의 지혜에 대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생을 살아가면서 결국 따라야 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지혜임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111편 마지막 절에 가면 111편 10절에 보면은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영원히 계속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한다라는 것을 깨닫는 자가 누구냐? 바로 지혜로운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107편에 가서도 107편 43절에 보면은 지혜 있는 자들은 이러한 일을 지켜보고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깨달으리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지혜 있는 자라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든 어떠한 상황 가운데 처해져 있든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지키시자고 하는 그 약속의 언약을 반드시 이뤄낸다는 것을 믿음으로 굳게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지혜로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 포로 이후에도 그리고 광야 생활에서도 그들을 지켰던, 광야 생활에서 하나님을 배신하며 살았던 그들을 지켜내셨던 그 하나님, 그리고 그들이 포로 생활하게 된 이유마저도 그들의 죄악 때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 언약을 지키셨다라는 것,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의 언약을 잊지 않고 살아가신다라는 이 사실을 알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지혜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서 제가 한 가지 생각하게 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오늘 이 시편을 기록한 시인처럼 그리고 다윗처럼 어떠한 상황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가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어떤 때에 하나님을 찬양하십니까? 오늘 보면은 특별히 다윗은 자신이 너무나 힘들어하던 그때에도 하나님을 찬양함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의 비통함을, 원통함을 내려놓으면서도 하나님의 신뢰를 찬양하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힘들 때에는 남을 탓하거나 원망하기가 쉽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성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나타난 당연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내가 아무리 어렵고 힘든 시기 가운데 있다라고 할지라도 나는 그를 사랑하는데 그는 나를 저주한다면 그게 얼마나 힘든 일이겠습니까? 그런데 그 순간에 다윗은 그 사람을 함께 저주하고 미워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그 감정을 호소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의 정의로, 하나님의 공의로 나를 인도해 줄 것을 믿음으로 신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이것이 참된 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그 가장 힘든 것이 나는 사랑을 베푸지만, 나는 은혜를 베풀지만 그것을 오히려 반대로 돌아오는 경우가 가장 힘든 경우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사람에게 있어서 배신감이라는 것이 가장 우리를 힘들게 만들고 지치게 만드는 것 아니겠습니까? 얼마나 아프고 힘든 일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있다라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했사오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송하리로다 라고 이 고백했던 이 다윗의 고백을 우리가 오늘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것이 과연 어떤 이유가 있었을까? 왜 그랬을까? 그러고 난 뒤에 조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109편에 그러한 자신의 안타까움을 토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110편에 가서는 왜 그렇게 할 수 있었느냐? 가장 큰 이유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 세계를 통치할 것이다라고 하는 확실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이 아무리 하나님을 멸시하고 아무리 하나님을 무시하는 세대가 되었다라고 하지만 하나님의 통치는 변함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나가시는 그 구원의 역사는 끊임없이 이어나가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셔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이 땅에 보내실 그날까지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은혜는 변함없이 이어진다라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이나 지금 온 세계나 어디 나라나 할 것 없이 기독교인들이 가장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그리스도인들이 힘든 시기를 보내지 않았던 적이 없습니다. 우리가 과거를 돌아보면 은혜가 있고 좋았다라고 하지만 그 시기에도 핍박이 있었고 그 시기에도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이겨나갔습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며 우리가 함께 한마음이 되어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자복하며 하나님께 우리의 도우심을 간구할 때에 그 어려운 위기를 이겨내며 나갔지 않습니까? 그 가운데서도 우리의 입술에 찬양이 마르지 않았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그러한 놀라운 은혜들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세상을 바라볼 때에 그리고 우리 기독교를 바라볼 때에 어렵고 힘든 일이 있다라고 할지 모르지만 내 삶 가운데 어려운 일이 있다라고 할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 속에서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매달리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께 한마음 된 마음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의 입술에서 오늘 시인처럼 오늘 다윗처럼 그 메시아를 바라보며 우리의 입술에 찬양이 흘러넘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고난 가운데나 우리가 기쁨 가운데나 어느 때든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찬양할 수 있는 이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